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중국어를 공부하게 될 저는 하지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부터 지금 이 시간부터 저와 함께 중국어를 공부하실 텐데요. 제 강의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여러분께서 들으실 제 강의는 중국어를 전혀 모르는, 한 번도 중국어를 배워본 적이 없는 분들을 위한 수업입니다. 아시겠죠? 뭐 조금 배워봤던 분들이 다시 한번 복습을 하시는 경우라면 조금 쉽게 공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 수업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하는 그런 수준은 아닙니다. 전혀 모르는 분들을 위한 거니까 나는 중국어 공부 처음이에요 하시는 분들도 분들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나는 처음인데 그냥 인터넷을 가지고 이렇게 공부해도 될까요? 라고 걱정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괜찮습니다. 인터넷이 오히려 더 좋겠죠. 보고 또 보고 열심히 반복해서 보시면서 여러분 복습하시고 다시 한번 강의 들으시고 따라하시고 열심히 따라하시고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중국어 어렵다는 얘기 너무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괜찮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혹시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셨던 분들 계시면 그거에 반의 반의 반 정도만 공부를 해주신다면 전혀 어렵지 않게 공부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죠. 제 1강 오늘 할 일은요, 중국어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쓰는지, 한자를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가 또 있나요? 그죠? 뭐가 또 있습니다. 표기법 그리고 발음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다고 많이 들어왔던 사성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맨 첫 번째 페이지에 나오는 학습목표 요걸 가지고 요걸 중심으로 공부를 해 나가시면 좋겠어요. 다음 페이지 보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 중국어의 표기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중국어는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한자를 사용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옛날에 90년대, 아니지, 90년대가 아니, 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까지는 우리 대만에서 공부했던 우리 번체자라는 걸 배웠었어요. 지금 한국에서 쓰는 그런 한자랑 똑같은 번체자라는 걸 배웠었는데, 중국과 수교가 되면서 대만과 단교되면서 학교 혹은 학원에서도 모두 다 간체자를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배우실 한자들은, 배우실 글자들은 전부 다 간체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혹시 한자를 잘 아시는 분들은 간체자가 비슷한 것들은 많이 도움이 되시겠고요. 한자를 전혀 모른다고 해도 전혀 다른 한자들이 있기 때문에 뭐 헷갈릴 위험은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한자를 많이 알아도 전혀 몰라도 그다지 크게 걱정, 많이 모른다고 하셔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비교 한번 해볼까요? 번체자는 종래 정자 원래 쓰던 글자, 현재 대만과 한국에 사용하는 글자를 말하고요. 간체자 현재 중국 대륙에서 사용하는 글자를 말합니다. 우리가 많이 보아왔던 이런 글자들도 있고요. 그죠? 이런 것들을 많이 보아왔었죠? 근데 전혀 생소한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잘 안 써지네요. 이런 글자들은 국어할 때, 그죠? 어자, 구수 부분만 이렇게 바뀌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제가 수업을 하면서 따로 알려드리면 그때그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혀 모르는 한자는 새로운 글자를 익힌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중국어 발음은요, 하나 해볼까요? 우리 알고 있는 중국어 你好,你好吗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것들을 쓰면, 자, 한자로 쓰세요, 글자로 쓰세요 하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읽어요? 이렇게 읽어요. 你好吗 이렇게 읽어요. 이런 표기. 발음 표기법은요, 영어의 알파벳 모양을 빌어서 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 한어 병음 자모라고 말해요. 지금 여러분들이 먼저 배우셔야 할 것은 이 한자 부분이 아니라 어떻게 표기하는지를 먼저 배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성조 부분을 공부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한어 병음 자모, 영어의 알파벳 모양을 빌어서 만든 것으로 대륙에서 사용합니다. 그런데 영어의 알파벳과 똑같은 부분도 있고요. 전혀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파벳이랑 비슷해서 여러분들이 빨리 알아볼 수 있는 것들은 그렇게 좋은 점을, 그런 이로운 점을 받아들이시고 전혀 다른 부분은요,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영어에서는 me라고 읽지만 중국어에서 이 발음은 어 발음을 냅니다. 뭐라고 읽습니다. 이런 부분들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 특별히 주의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발음 표기법이 있습니다. 주음부호는요, 아마 여러분들이 당분간 보실 일이 없을 거예요. 대만에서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발음 표기법으로 이런 모양새를 갖습니다. 주음부호. 한자로 아빠, 엄마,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爸爸,妈妈,人 이렇게 읽습니다. 그런데 중국어로 대륙에서 쓰는 한어 병음으로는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비슷하죠? 영어하고 爸爸, 엄마는 妈妈, 사람 人이라고 발음합니다. 그런데 대만에서는 이런 표기법으로, 이런 주음 부호를 사용해서 사용합니다. 이상한 그림 같죠? 자, 주음 부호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실 필요가 없고요. 아마 뭐 다른 <clears throat> 대만에서 나온 책들을 보면 혹시 이런 것들이 눈에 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당분간 저하고는 공부하실 일이 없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중국어의 구성은요. 우리나라 말의 구성은, 한글의 구성은 자음, 모음, 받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중국어는 성모, 운모, 성모, 성조, 운모, 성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조는 아시죠? 사성이라고 불리는 높낮이, 각 글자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의 음. 운모는요, 우리말의 모음이고 성모는 우리말의 자음입니다. 그리고 운모는 크게 뭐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런 단어, 용어를 자체를 외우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좀 편하게 여러분들께 알아듣기 쉬우시라고 이런 용어들을 좀 사용을 할 텐데 여러분들 이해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성모는 우리말의 자음에 해당하고 21개의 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자음은요, 한자를 가지고 나누는 게 아니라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한어 병음 자모, 영어 알파벳을 빌어서 가지고 온 발음 기호, 그것들이 성모, 운모를 나눈다는 얘기입니다. 잠시 후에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우리 오늘요, 가장 중요한 성조를 먼저 공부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중국어를 하세요. 그러면 일단 먼저 떠오르죠? 이런 높낮이가 먼저 떠오르는데 마음대로 그렇게 높낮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정해진 높낮이를 가지고 한 글자마다 있는 높낮이를 가지고 쭉 이어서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 높낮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중국어 글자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한 이것을 성조라고 말하고요. 4개의 고저 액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성이라고 말합니다. 중국어의 생명은 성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며 맞습니다. 중국어의 생명은요, 글자도 아니고 뭐 발음, 자음, 모음도 아닙니다. 중국어의 생명은 성조예요. 정확하게 성조를 발음하시면 뭐 자음, 모음 발음이 그다지 정확하지 않더라도 물론 정확해야겠지만 가장 먼저 귀에 들어오는 건 성조예요. 정확한 성조를 말해야만 정확한 뜻의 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 성조를 틀리게 말하면 전혀 다른 뜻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성조, 어떤 높낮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표가 하나 있는데 이 표는요, 제가 마음대로 그린 표가 아니라 모두 다 똑같은 표를 사용합니다. 뭐 이쪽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된 표도 있지만 뭐 대부분 똑같은 표를 사용하고요. 여기 왼쪽에 써있는 1, 2, 3, 4, 5는 음의 높이를 말합니다. 도레미파솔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고 본인의 가장 평상시 말하는 높이를 3이라고 정할게요. 굳이 도레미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3음을 평소에 말하는 음이라고 생각하시고 그거보다 좀 높은 음을 4번, 5번, 아래로 2번, 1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말하는 4개의 성, 4성은요. 1성, 2성, 3성, 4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성의 높이는 5에서 시작해서 5까지 연결하는, 그래서 5, 5 이렇게 표시하는데 여러분은 표시 안 하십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써놓은 거고요. 5에서 시작해서 5에서 끝나는 이 음을 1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소리를 내냐면 마 가지고 했을 경우에 이렇게 표시하시고요. 1성 표시하시고 마 이런 높이를 냅니다. 보통 소리는 마, 엄마, 아빠 요 음보다 조금 높게 마 좀 길게, 이게 1성의 높이고요. 그럼 말할 때마다 아 이렇게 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럼 조금 빨라지겠죠? 말을 하다 보면. 이성은요, 보통 말한 높이에서 끝에만 조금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의문문과 비슷합니다.
마를 가지고 한다면 이렇게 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한번 표로 정리해 드릴게요. 마 이렇게 합니다. 이성의 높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여러분들 입으로 아마 뭐 대부분은 혼자 강의를 들으실 테니까 혼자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마, 마 한번 해보세요. 마 끝에만 올라갑니다. 이성이고요. 자, 그래서 3에서 시작해서 5에서 끝난다고 해서 3, 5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삼성은요. 뭐 2, 1, 4라고 되어 있는데 대부분은 여기밖에 소리가 안 나요. 여러분들이 아마 앞으로 내실 소리는 이 부분 잘 소리를 들으실 수 없을 겁니다. 아, 아, 그렇구나. 아, 이런 소리. 삼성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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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라고 말할 때 好 많이 들어보셨죠? 好, 你好吗 할 때 好 삼성의 높이입니다. 好, 아, 마로 하자면 이렇게 표시하고 마, 마. 뒤에 올라오는 부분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성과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성은 올리는 데 주의하시고 삼성은 쫙 까는 데 주의하시면 됩니다. 마. 자, 사성은요. 위에서 아래로 빠르게 내려 꼽는 소리를 말합니다. 5에서 1까지 빠르게 마, 마, 아, 마 이런 소리. 이게 사성의 높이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죠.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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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런 것들을 사성이라고 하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그냥 가운데 툭 떨어지는 경성이라는 성조가 있는데 사성에 포함을 시키지 않습니다. 아무 표시도 없고요. 아무 표시도 없고 그냥 툭 가볍게 가볍게 툭 뱉어낸 소리를 말합니다. 굳이 마로 해보자면 마, 마 힘 빼고 내는 소리를 말합니다. 자, 우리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성조 제1성은 높고 평평한 소리를 말합니다. 자, 엄마라는 뜻, 한자는 이렇게 쓰고요. 마 일성으로 하면 엄마라는 뜻이 됩니다. 마 따라해 보세요. 마, 마. 그죠? 이성 의문문처럼 올리는 소리고요. 삼배 마 할 때 마를 말합니다. 마, 마. 의문문 기억하세요. 물음표 마, 마. 자, 삼성 내려가다가 살짝 올리는데 살짝 올라가면 올라가게 두시고 안 그러면 밑에 쫙 까세요. 마, 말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마, 마. 됐나요? 자, 사성 빠르게 내려 꼽는 소리 욕하다란 뜻이고요. 마, 마.
이렇게 말합니다. 각각 표시는 1성, 2성, 3성, 4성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경성은 점을 찍거나 아무 표시도 없거나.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오는 어떤 문장들을 공부 당분간은요, 이런 표시들을 같이 손으로 你好吗 이렇게 손으로 같이 하면서 공부를 하시면 아주 성조 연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자, 경성 살짝 가볍게 낸 소리 吗 그렇습니까? 라고 말할 때 그런 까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你好吗 마, 그 말이에요. 의문문을 만드는 조사입니다. 대부분 조사 같은 것들은 성조가 없습니다. 자, 이런 성조들이 있는데 성조는요, 일정한 게 규칙적으로 자, 나는 어제 학교에 갔습니다 해서 1, 2, 3, 4, 1, 2, 3, 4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나는 我 삼성, 어저께 昨天 2성 1성 뭐 막 섞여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를 외우실 때는 정확한 성조를 잘 입에 익혀 두셔야 좋은 문장을 말로 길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분간은 문장을 말하시지 않아도 좋고요. 단어를 천천히 말하다 보면 문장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빨리 말하려는 조급한 마음은 일단 버려두세요. 절대로 안 됩니다. 당분간은 천천히 정확한 성조를 얘기하시면 사람들은 문장으로 듣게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런 성조들은요, 표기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아까 잠시 말씀드렸던 우리 안녕하세요, 你好吗를 가지고 해보죠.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방법이 있습니다. 뭐 간단한데 잠깐 알려드리고 갈게요. 모음 위에 붙입니다. 你好 모음 위에 붙어 있죠? 你不 자, 我 모음 위에 붙어 있고요. 모음이 둘 이상일 경우에는 우선순위가 있어요. 그래서 아, 오, 어 알파벳으로는 A, O, E지만 중국어에서는 아, 오, 어라고 말합니다. 이 순서대로 표시합니다. 먼저 아를 찾아서 아가 있으면 아에다, 아가 없으면 오에다, 오가 없으면 어에다 표시하시면 됩니다. 해볼까요? A, O, 아, 오가 있죠? 아 있으니까 여기다. 우, 오가 있는데 아 없고 오 있으니까 오에다. 이, 어가 있는데 아 없죠? 오 없네요. 그럼 마지막에 어에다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요 순서 아, 오, 어를 익혀두세요. 뭐 세 가지 요거 외우는 거 어렵지 않으시죠? 알파벳 A가 맨 먼저 나오니까 그거부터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O, 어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나오는 순서대로 표시하시고요. 이 알파벳이 아니죠. 이 한어 병음자 뭐 아, 오, 어가 없다면 이 세 가지가 아무것도 없으면 우, 이 혹은 이, 우 이렇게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조건 뒤에다 표시하세요.
이는 점을 빼고 표시합니다. 우, 이, 이 위에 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점을 빼고 점은 표시하지 않고 그 대신에 성조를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이만 있을 경우 뒤에 오는 무조건 뒤에 오는 모음에다 표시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오, 어 없으면 무조건 뒤에다 하시면 되겠어요. 경성은 성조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그죠? 이 부분은 전부 다 경성이 되겠습니다. 이거는요, 지금 뭐 외우지 않으셔도 좋고요. 성조 표시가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그리고 혹시 본인이 표시하실 경우가 있다면 몇 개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굳이 외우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냥 읽고 이해하고 넘어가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운모, 단운모, 운모 중에 가장 간단한 단운모 몇 개를 일단 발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운모를 가지고 우리 성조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거기까지가 오늘 여러분들이 하실 일입니다. 단운모 발음하는 방법 익히시고 그걸 가지고 성조 연습하면 오늘 하실 일 끝나니까 그것만 잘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운모는요, 한글의 모음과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 자음과 결합되어야만 하나의 음절로 완성됩니다. 그렇죠? 자, 아, 어 이런 것들 모음은 자음과 결합이 돼야겠죠. 바, 보, 그렇죠. 자음과 결합이 돼야만 소리를 냅니다. 한글은. 그런데 중국어에는 그렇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자, 한글 어때요? 아, 어, 이거 읽으세요 하면 아, 어라고 읽지요. 모음에서. 그런데 글자는 아니에요. 그렇죠. 글자가 되려면 반드시 이응이 붙어야만 글자. 자음, 이런 소리를 내는 바, 보 이런 것처럼 소리를 내는 비읍, 뭐 시옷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아 소리를 내고 싶다면 그래도 이응을 붙여야겠죠. 중국어는요. <clears throat> 중국어도 그래요. 중국어는 근데 모든 것들이 다 그렇진 않지만, 자, 여기 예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한글의 모음 아가 혼자서 음절이 될 수 없고 반드시 자음 이응을 첨가해야 하는 것처럼 중국어의 운모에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중국어 운모는 다 그런 게 아니라 몇 개만 그래요. 몇 개만 이런 이응의 역할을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다 이응이 아니에요. 자, 한글의 모음은 아든 어든 오든 무조건 이응이 있어야만 글자가 되지요. 유도 마찬가지 이응이 있어야 글자가 되는데 중국어의 모음은 모든 모음이 다 그런 게 아니라 몇 개만 이런 이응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또 그와는 반대로 단독으로 음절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독으로 혼자서 오 이런 것들이 우 혼자 그냥 떡 놔둬도 하나의 글자 역할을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요, 아마 여러분들이 문장을 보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혀지겠지만 꼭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알려드리고 갈게요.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건 아니고요. <laughs> 나중에 나올 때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 알려드려도 여러분들이 너무 헷갈려 하시니까 나올 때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아셔야 할 것은 그런 게 있다. 거기까지만 기억을 하세요. 이응 역할하는 것들이 붙어야만 하는 게 있고 필요 없는 것들도 있다. 여기까지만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요. 단운모, 복운모, 비운모 중에 제일 간단한 단운모, 기본이 되는 운모 몇 가지 발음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A라고 써있는 것은요, 아라고 읽습니다. 아, 아. 길게 연습합니다. 중국어는. O는요, 여러분 보시는 대로 오, 오 이런 발음을 내고요. 주의하세요. 알파벳으로 E지만 중국어에서는 어 발음을 냅니다. 어, 어. 경우에 따라서는 에 발음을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일단 외우실 때는요, 아, 오, 으 라고 소리내서 외우세요. 나중에 예외적인 경우에 에 소리를 냅니다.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오, 으, 으. 그냥 어머니 할 때 어 보다 중국어의 모음은 조금 더 안쪽에서 소리를 냅니다. 아버지, 아, 아야 보다 아, 오, 으. 그죠? 이는 그대로 이 소리를 내시면 됩니다. 보는 대로 이, 이. <clears throat> 경우에 따라서는 으 발음을 내기도 합니다. 그런 예외적인 부분들은 나중에 다시 나올 때 말씀드릴게요. 아, 오, 으, 이. 자, 유는 우 소리를 냅니다. 우. 그리고 물론 중국어에서는 유라고 불리지 않습니다. 우라고 불립니다. 우, 우. 됐죠? 자, 우 위에 땡땡 붙어 있는 건 보신 적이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뭐 독일어에서는 움라우트라고 말을 하던가요? 중국어에서 <clears throat> 아마 발음 비슷할 거예요. 입 모양은 우, 발음은 이. 입 모양은 우, 발음은 유. 그죠? 우라고 고정된 입 모양을 이 발음합니다. 우, 유, 유 발음. 유, 유. 위는 어때요? 한글 위는 위, 이에서 끝나죠? 이건 아니에요. 우에서 끝납니다. 끝까지. 우, 유, 유, 유. 이상한 소리가 나죠? 유, 입 모양도 이상하죠? 유. 정상입니다. 자, 마지막 얼, 어, 어. 그죠? 어 소리 내시고 혀를 말아주세요. 얼, 얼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죠. <clears throat> 큰 소리로 따라서 읽어보세요. 아, 오, 으, 이, 우, 유, 얼. 자, 잘하셨습니다. 그러면요, 여기에 뭐 다른 자음이 붙으면 빠, 뽀 소리를 내겠죠? 이런 것들은 다음 시간으로 넘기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단음모 가지고 성조 연습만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중국어의 생명은 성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이걸 가지고 아, 오, 어, 이, 우, 유, 알 요거 가지고 성조 연습하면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제가 읽을 때 큰 소리로 여러분들 따라서 읽어주세요. 약간 높게 일성, <clears throat> 물음표, 의문문처럼 이성, 아래 쫙 까세요. 삼성, 빠르게 내려꽂습니다. 사성. 자, 그러면 아 발음으로 연습해 봅시다. 아, 이성, 아, 삼성, 아, 사성, 아. 됐나요? 두 번째, 오 모음으로 해보죠. 일성, 오, 이성, 오, 삼성 낮게, 오, 사성 빠르게, 오. 세 번째, 어 모음입니다. 발음에 주의하세요. 어, 이성, 어, 삼성, 어, 사성, 어. 다음, 이 모음입니다. 이. 두 번째, 이. 세 번째, 삼성, 이. 사성, 이. 됐나요? 자, 천천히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입모양 우 조금 내미세요. 우. 일성이 좀 높아야 아래 2, 3, 4, 2, 3, 4성이 내려갈 자리가 있습니다. 일성을 조금 높게 길게 하셔야 예쁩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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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됐나요? 자, 이번에는 입모양은 우, 발음은 이. 우, 유, 유 발음. 일성, 유, 이성, 유, 삼성, 유, 사성, 유. 됐습니까? 자, 마지막 어에다가 혀를 마세요. 얼, 얼, 일성, 얼, 이성, 얼, 삼성, 얼, 사성, 얼. 자, 됐습니까? 기본적인 단음모의 발음하는 방법을 먼저 익히세요. 아, 오, 어, 이, 우, 유, 얼. 예외 있습니다. 어는 나중에 다시 나오겠지만 에 소리 낼 수 있고요. 이는 으 소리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음에서 <clears throat> 우리나라 발음, 우리나라 자음 이응에 해당하는 이응에 해당하는 것이 필요로 한 모음이 있고 그렇지 않은 모음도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성조 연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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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것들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할 일은요. 여러분들은 이걸 가지고 연습을 하세요. 연습, 이 부분을 가지고 잘 안 되면 다시 한번 발음 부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성조 표도 한번 다시 보시고 하면서 발음 연습을 한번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 부분 모음 성조 연습했던 부분 다시 한번 복습할 거고 그 나머지 모음에 대해서 성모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 수고 많이 하셨고요. <clears throat> 낯선 언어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다지 여러분 천천히 따라서 오시면 그다지 어려운 언어는 아닙니다. 오늘 한 부분만, 오늘은 더 이상 공부 안 하셔도 좋겠습니다. 이 부분만 하시고 다음번에 제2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再见.